창업하고 이후에 와, 진짜 이 교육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정말 교육 중요하긴 하지만 잘 봐야 됩니다. 이 교육이 나의 시간을 뺏어갈 것인가? 아니면 나의 시간과 비용을 세이브해 줄 것인가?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래잇이라는 스타트업을 창업하고 현재는 이제 그래잇이라는 스타트업을 exit하고 휴마트컴퍼니라는 스타트업에서 그 사업 개발 총괄 이사로 일하고 있는 양승만이라고 합니다. 그땐 진짜 아무것도 없던 상태였다. 팀도 없고 역량도 없고 이런 게 아예 없던 상태로 언더독스를 만나게 됐고요. 언더독스 프로그램 끝나자마자 지원 사업도 이제 선발이 되고, 그래서 초기 자금도 이제 확보하게 되었고, 또 당연히 이제 언더독스 프로그램에서 만난 든든한 동료들 한 세 분 정도와 같이 공동 창업을 하게 되었고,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정교한 사업 계획서가 나오게 되었죠. 사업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 자체가 좀 많이 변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이제 고객이란 무엇인가를 정의하고, 고객한테 어떤 식으로 우리가 가치를 창출해서 어떻게 pricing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명확히 알게 되었던 게 가장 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. 창업하고 이후에 와, 진짜 이 교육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때 교육 때 받았던 그런 템플릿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창업하면서 꺼내서 같이 워크숍하면서 정의하고 이랬던 적이 되게 많거든요. 정말 교육 중요하긴 하지만 잘 봐야 됩니다. 이 교육이 나의 시간을 뺏어갈 것인가? 아니면 나의 시간과 비용을 세이브해 줄 것인가? 근데 당연히 시간과 비용을 세이브해주는 교육은 억만금을 주고라도 무조건 들어야죠. 네. 소수정예 관리 프로그램이 되게 좋았어요. 진짜 창업을 해본 선배 창업자가 일 대일로 붙어서 멘토링도 해주고 컨설팅도 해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이런 비즈니스적 마인드입니다. 비즈니스 마인드가 없는 창업가를 이제 시장에서는 훈련이 덜 된 창업가라고 하는데요. 비즈니스 마인드를 굉장히 트레이닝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게 사실 좀 아이알을 하거나 엠 앤 에이, 즉 엑싯을 할 때 좀 많이 높게 사주셨던 것 같아요. Time off다. 언더독스를 하면은 시간이 싹 없어집니다. 근데 그게 끝나면은 정말 마법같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어요. 창업가로서.